좀 좁은 형태의 화산 같은 곳은 사실 솔직히 예, 좀 애매할 수 있는데 이제 봐야죠.
네. 네.
저희가 진짜 시그마를 쓸 건지, 쓴다면 어떤 식으로 쓸 건지.
왜? 응.
예.
왜냐면 페피 선수가 등장을 했기 때문에 만약에 뭐 밀가루 선수가 먼저 등장을 했으면 사실 밀가루 선수가 등장하면 이제 해저드 쪽으로 가는 게 정배긴 한데 페피가 나왔기 때문에 저희가 자꾸 시그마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렇죠.
어떤 식으로 조합 구성이 될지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마찬가지로 VC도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가 좀 주요 관건이 되겠습니다. 자, 양팀의 1세트 준비가 모두 완료됐다고 하네요. 웨이와 VC가 맞붙는 첫 번째 전장 3화로 가보시죠. 여기까지.
이러다가 또 들어가다가 이 이기적인 딜교환에 메인 딜 변수 나면 이것도 답답해지는 거거든요.
천천히 거리 조절해주고 있는 웨이예요. 이수민! 미니또 체력.
허리 잘 끊어요, 페피가 계속. 그러니까 지금 해저드 겐지가 들어가면 뒷라인이 따라 들어가야 되는데 그걸 지금 시그마 계속해서 주노, 루시우, 소저 이 뒷라인을 묶어두니까 해저드 겐지 좀 들어가서 생각보다 탄력을 못 받고 있습니다.
네. 역시 시그마 장인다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페피 선수고요.
네.
중력 붕괴가 곧 오는데 에이드!
근데 이거 좀 크게 굴렀어요. VC 대전이 그나마 기대할 만한 게 어쨌든 궁극기 턴에 들어가서 난전 만드는 건데 그 난전을 끊어줄 중력 붕괴가 이미 와 있습니다.
강착! 그러니까 정리 자체가 잘 안 되고 있습니다.
자, 이거 답답해서 이거 그냥 궤도 채우고 우리 궤도 난전하자 하고 들어간 그 턴에 중력 붕괴로 뒷라인 흐름 끊기면
어우!
어휴, 중력 붕괴 근데 좀 안 들어갔어요, 안 들어갔어요.
아니 에이드가 아까부터 안 들어갔죠? 안 들어갔어요?
네.
아, 근데 킬을 만들어내는 마카고요.
아, 중력 붕괴 피하기에 다소 좀 이격도 스페이스 잡혔고 잠시만요. 이거 75%?
이거 못 밟을 수도 있.
깜짝!
아니 페피!
야, 페피!
말도 안 되는 강착 적중률!
야, 메타 픽을 이기는 그의 숙련도. 남들과 다른 길을 가는 이유가 잘하니까.
장인은 시대를 탓하지 않는다. 아니 이렇게 잘하나요?
야, 이거 터치하러 가긴 가야 될 것 같은데 그럼 그냥 본대싸움 승부하면 되거든요?
와. 파버가 가는데, 파버가 가는데.
네, 지금 겐지가 못 가서 해저드 가는데 이거 터치가!
가! 이거 또 튕겨내기로!
밀렸어요, 밀렸어요, 루시와!
아, 100대0!
마지막에 이수민 선수가 소리파동으로 억지로 비트를 찍고 들어오는 스피너 선수 밀어버렸습니다.
자, 이러면 거점 퍼센트는 어느 정도 균형이 맞춰져요.
디바? 해저드?
페피 해저드?
네. 전 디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았는데 워낙 서브 탱커를 하던 선수니까 해저드를 지금 선보입니다.
해저드? 네. 하하.
근데 시그마 솜트로 더 운영하기에 윈스턴이 나와서 좀 애매해지긴 했어요. 지금 윈스턴 때문에 계속 갈리는 상황이라.
자, 궤도가 준비가 되어 있는 마카고요.
문제는 아껴놨던 저 집결. 저걸로 궤도에 비트까지 뽑으면은 VC도 이거 남는 장사거든요.
예.
자, 궤도에 붙어서 궤도부터.
들어옵니다. 웨이. 궤도.
거점 근데 홀딩해야 돼요? 너무 허무하게 좀.
아, 넘어갔어요.
아, 물론 궤도가 빠지긴 했는데 이거 그죠?
집결.
이거 그냥 비트랑 교환이 되고 가시벽에 오히려 집결 좀 약간 생각보다 푸시를 못 갔습니다.
맞습니다. 근데 페피가 뒤에서
자, 이러면 찍어야죠. 이수민 찍어야죠.
날카로운 점.
비니 일단 후에 보냈고요.
네.
비트 비트. 이 다음은요.
자, 여기서 후발리 없는 동안 비트의 힘으로 무조건 뒷라인 잡아야 되는데 뒷라인이
아, 뒷라인! 아하! 버티지 못하는 뒷라인입니다.
네, 페피가 터져요 이러면.
네. 자, 그래도 피니를 잘 버티긴 하거든요.
자, 이런. 자, 이거 이수민 살아나가서 후발리고 와서 펄스로 킬 안 내주면 이거 애매해집니다. 웨이도 탱 없는 거 너무 커요 지금.
자, 거점 넘어갔고. 예. 역행 빠졌고.
아, 이렇게 빠져서 바로 붙이러 오기도 지금 부담스러울 것 같은데요.
자, 루시우도 일단은 적타면서 네, 부차.
어! 터졌어요! 어이, 화방 위치를 너무 잘 봐가지고 이거. 아, 펄스 안 들어갔고요.
네.
자, 이러면 페피 포커싱이 하나둘씩.
거점 넘어갔고. 아하! 힐 밴 들어가긴 했습니다만 연계가 안 됐습니다.
아, 이거 터치를 일단 해보겠다는데 그 전에 본대가 높은 확률로 터질 거라. 자, 이제 인지만 하면 됩니다. 인지했고요.
자, 누군가가 거점은 밟고 있는데 이것도 몰아내는 모습이고요.
네.
잡았네요. 이렇게 끝이 납니다. 첫 번째 세트 사모아는 웨이입니다.
아무래도 이제 애쉬가 밴당했다 보니까 웨이도 좀 솜투로 틀었고 그러다 보니 이제 VC의 윈스턴이 지금 생각보다 좀 고전을 하긴 했거든요. 네, 마지막에 워낙에 승부 봐야 되는 턴이 어딘지 너무 잘 알고 있다 보니까 화끈하게 뒷라인 잡았던 것도 너무 좋았고 그 궤도 턴에 VC가 좀 다소 좀 허무하게 그냥 거점을 주자 하고 넘어갔는데 본인들 집결로는 생각보다 이득을 못 봤던 게 그 부분이 좀 결과적으로 아쉽게 됐습니다.
그쵸. 양팀이 준비한 두 번째 세트 수라바사로 들어왔습니다.
자, 근데 이게 사방팔방에서 특히 우회로가 많은 수라바사다 보니까 무섭긴 하거든요.
네. 계속 뒤에서 괴롭혀주고 있습니다.
또 가장 큰 그 이번엔 못 살았습니다.
네.
네. 궁극기가 돌았을 때 못 사는 게 문제입니다. 네, 그러니까 막 궤도 올라오고 소리방벽 올라오고 밀고 들어오는 그 턴에 민소자 못 살 거라. 그래도 애쉬 계속 가나요?
해킹 잡았고 상대를 좀 밀어내주고 있죠. 웨이. VC 일단 뒤로 물러납니다.
VC가 지금 고민이 많아요. 그러니까 확실하게 우리가 들어오는 걸 쳐내면서 미니 위주로 갈 건지, 미니지 못 사는 각에서 못 살 것 같으면 어차피 그러면 의미가 없으니까 해저드 겐지가 미니 쪽에 자원이 투자된 걸 보고 교환을 보러 갈 건지를 빠르게 정해야 되는데 지금은 그게 안 되고 있어요.
네.
그래서 해저드 겐지 쪽에서 승전보가 지금 안 들리고 있죠.
자, 일단 선택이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는지 중요할 것 같습니다. VC는. 그러니까 결국 핵심은 미닛이네요.
그러니까 이게 해저드 겐지도 선뜻 들어가기가 무서운 게 솜트가 본인들 향해 있으면 그냥 가서 잡히는 거거든요.
네. 사이드. 코어와 아키텍트.
튕겨내기 이득 많이 봤어요?
네. 아직 싸움은요?
네, 이게 못 살아요.
야, EMP.
예. 아까 말씀드렸죠. 궁 쓰고 밀고 들어오는 한타에 애쉬가 살아남기 어려워요.
힘들다.
예.
실제로 이제 그 장면이 바로 나왔죠. 해킹 바이러스 잡았습니다. 이제.
그게 큽니다. 일단 기동성이 소전에 비해 많이 밀리고요. 의미 있는 딜을 하려면 줌을 해서 머리를 써야 되다 보니까 그만큼 움직임이 없어서 녹기도 쉬워요. 자, 고민 끝에 바꿨던 거 좋아요. 이게 사실 용검 턴이 실패한 순간 다시 용검까지 채워야 되는데 이미 자리 내준 상황에서 더 힘들어지기 때문에요.
예. 호아유의 펄스도 곧 준비가 됩니다. 일단은 미니 정면 쪽으로.
거점을 바라보고 있어요. 한번 나와보는 밀가루.
아,
펄스 부착!
확실히 트레이서가 들어가서 사이드에 조금 더 힘이 실리긴 했거든요, VC가.
네.
그랬더니 웨이가 그냥 바로 빠른 템포로 그냥 포커싱 오네요.
아예 그냥 나가버렸어요.
예.
그러니까 집을 지킨다기보다도 문을 박차고 나가서 상대를 제압해내는 웨이의 모습이었고요.
아, 이게 솜브라를 좀 많이 의식하고 있습니다, VC가.
네. 해킹은 안 됐어요. 빠져. 역행? 이러면 괜찮나요? 괜찮나요?
근데 EMP 왔고요, 이러면.
네.
이 교환은 좋아요. 밀가루도 이러면 못 살고.
EMP!
이건 탱 잡고 다음 턴에 그냥 빠르게, 못 밟았어요.
아, 못 밟았어요.
아, 거리가 안 됐던 것 같은데요.
이러면 2대0. 자, 이러면 세 번째 플래시 포인트로 향하게 됩니다. 자, 양팀 다 일단 펄스 준비가 되어 있고, 사실 석양을 뭐 효과적으로 쓰기에는 쉽지 않아요. 펄스 없어요. 이러면 아키텍트는 펄스 부착 하지만 절멸!
아, 이거 비트 돌았어요. 아,
석양 하지만! 야, 웨이 단단한데요.
뒷라인이 못 견디고 있어요. 네, VC가 지금 할 수 있는 최선은 소전맨이라 이거긴 하거든요. 캐서인들 버텨보기.
네.
네, 못 버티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그죠? 해저드를 안 내릴 거면 아까 말했 겐트로 그냥 들어가는 게 나을 것 같다. 미니 선수가 예, 트레를 드는 게 나을 것 같다는데, 네, 너무 늦긴 했습니다.
그럼
지금 77%라. 예, 게다가 상대 비트가 있어서 쉽게 안 뚫릴 거예요.
80이에요 이제. 그리고 나와요.
예, 맞비트 이후에 EMP 엔딩이 될 수 있는데 아키티 못 받았어요.
비트! 못 받았어요?
밟아야 돼, 밟아야 돼, 밟아야 돼, 밟아야 돼요.
거점은요?
근데 못 밟게 지금 마크 중? 아, 밟았는데 밟으면 이제 EMP가 맞이하러 갑니다.
아! 물론 4번 세력의 반정도 떨어진 상태고요.
자, 옵니다. 에이드의 Q.
에이드의 EMP
본대 쪽에, 본대 쪽에. 아직 지금 예, 잔여 병력이 저기 귀엽게 두 명 있기 때문에 가져, 가져, 가져.
어디? 저 귀여운 두 명 잡아라!
아!
잡아라! 끝났죠.
끝났죠. 아우, VC의 그런 좀 노림수가 소전맨에 그냥 좀 많이 확 죽은 느낌입니다.
네. 추가 시간 마무리. 웨이가 두 번째 세트 수라바사도 잡아냅니다.
일단 뭐 밴 픽 쪽에서 웨이가 잘한 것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썸투 포커싱이 너무 좋았어요.
맞아요.
솜트가 만약에 계속 저희가 그 처음에 봤던 첫 한타처럼 떴으면 아마 솜트를 들고 헤맸을 수도 있는데 중반부터 포커싱도 너무 잘 맞아 들어갔고 중간중간 난전 속에서도 파머 선수 움직임을 계속 캐치해서 파머 선수가 좀 깊게 들어왔다 싶으면 타겟 전환하는 것도 너무 좋았고요. 반대로 VC는 아, 이게 겐지 애쉬가 안 먹혔을 때 빠르게 우리가 겐트로 갈 건지 캐서이트를 갈 건지 좀 명확하게 노선이 정해졌어야 됐는데 다소 좀 고민이 됐던 것 같습니다.
네.
아, 저는 선창들은 그 생각했거든요. 여기서 만약 밀가루 선수가 볼 쓰면 정신 나간다. <laughs>
<laughs> 야, 이게 일단 밀가루 선수가 레킹볼 들고 있습니다.
아, 뭐 아예 못 쓸만한 맵은 아니긴 하거든요. 좀 불편하긴 해도.
아니니까.
그러니까 지금 웨이가 생각을 잘 쓴 게 뒷라인이 지금 생각보다 너무 잘 버텼어요. 아예 뒤로 눌러 앉아가지고.
맞아요.
그래서 뒷라인을 보는 척하고 묶어놓은 다음 파버만 노렸어요.
아, 이게 페이크성의 플레이도 있었다.
그렇죠. 이거 무리해서 들어가다가 우리 잡히지 말고 적당히 포기할 건 포기.
어?
근데 여기 건물 많아가지고 이거 생각보다 어휴.
자, 수면총은 일단 빠지긴 빠졌는데 말씀해주신 것처럼 그 지형지물 때문에 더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에이드가 아키텍트를 잡아냅니다.
자, 이거 웨이 리드 좀 많이 가겠는데요. 게다가 지금 궁도 없어가지고 VC가.
네.
근데 그죠. 아예 들어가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VC. 이게 뭐 트레로 사이드 운영에서 볼 마크하는 것도 지금 생각보다 잘 안 되고 있고.
측면. 네. 스피넬의 체력이 좀 요동쳤다가 다시 한번 더 캐리를 받고 있습니다. 어쨌든 VC도 한 번쯤은 상대를 좀 끊어내는 타이밍을 만들어야 되는데 오버클럭 에이드 정면!
어우, 하나 더?
하나 더까지는 되지 않는데 체력 1, 체력 1, 체력 1!
이거 잡아야죠. 아유, 다시 벽으로. 근데 1점 들어갔어요 그 사이에.
자, 이렇게 되면 리스폰도 좀 앞쪽에서 튕겨지는 상태가 됐고요. 교환이 만들어집니다. 여기까지.
네, 1점이면 웨이 입장에서 뭐 용검의 지뢰밭에 비트 파밍하면서 나쁘지 않았다고. VC는 이제 이 궁극기 턴을 무조건 잘 살려야 됩니다.
네. 진성의 나노강화제 on.
가장 두려운 건 역시 상대가 비트 용검 쓰면서 밀고 들어와서 아나까지 그냥 칼이 닿을 때 그때가 제일 무서운 건데, 파머 선수가 가이소나기로 잘 끊어주고, 마카?
네.
준호 좀 뜬다? 아나 선택? 파머를 좀 더 이런 세게 잡을 수도 있거든요?
자, 보죠. 일단 나노 미닛.
어?
수면총은 빠진 상태.
케어용으로 썼나요?
아! 지뢰밭에 터졌어요?
뒷라인의 다이브에 지금 케어용으로 쓴 건지. 근데 이런 나노가 사실 큰 메리트 없이 나노랑 지뢰밖에 아니면 이거 왜 이거 너무 행복하거든요?
네. 문제는 본인들이 이제 곧 돌거든요. 마카도 이제 나노 강화제가 67%인 상태고 용검도 안 썼어요. 다시 소나기.
가이소나기 이제 비트로 버티고.
용검! 자요!
야!
진성! 어디 깨웠어요! 깨웠어요! 아하! 이러면 진성은 고립.
네, 원래 일어나긴 하거든요. 시간이 영원히 잠들 수는 없으니까.
네.
네.
자, 바리게이트는 91m를 넘어갑니다.
네, 저는 VC가 이제 해저드 겐지 소전 조합 위주로 많이 준비해온 게 보이거든요. 저 조합 아마 거의 메인으로 저 조합만 거의 준비한 느낌을 했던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상대가 정석 조합이 아니라 뭐 시그마, 뭐 라마, 볼 써서 말릴 때는 바꾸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마카! 마카! 힐 밴! 야!
아, 못 잡을 수가 없었어요.
아하!
야, 이걸 잡아.
후아유! 야, 호위무사예요?
대박!
이거 지금 튕겨내기 심각해서 팀을 좀 아끼고 있는데 이거를 와가지고 그냥
마카 잡지 마라!
야!
이야! 후아유! 이게 팀의 맛이요!
야, 이거 이러면 아나가 반하죠. 아, 나노 바로 주죠 이제.
이 정도면 프로포즈급이에요.
아, 바로 친추 오면서. 겐지님 혹시 듀오 구하세요?
같이 go? 얘기가 완전 와.
저거 둠피스가 피하고.
<laughs> 이야!
야.
132m!
와.
측면. 오버클럭. 설마.
근데 파머가 지금 파머 살리려고 일단 나눠줬는데 파머 힐이 안 돼요. 오버클럭이 지금 뒷라인 다 묶여서.
체력 안 올라가요.
오버클럭 하나에 지금 다 위축돼가지고 앞에 나가던 파머가 가버렸습니다.
아키텍트도 체력이 많이 떨어졌고요. 아키텍트 에이드가 잡아냅니다. 그리고 남아있는 인원들도 정리 완료.
여기까지다.
바리케이트
아, 네, 시간 문제예요.
들어가기 직전 파머 마무리 안착. 여기서 경기 끝. 스코어 3대 0으로 웨이가 VC를 잡아냅니다.
아, 웨이 plan B만 완성되면은 상대하는 팀으로 하여금 정말 너무 고민될 만한 그런 카드들을 많이 보여주는. 라마를 밴했더니 레킹볼하고, 레킹볼 밴했더니 라마하고, 페피 나왔으니 이거 시그마 밴 못하면은 시그마에 계속 호되게 당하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후아유가 팀의 중심을 너무나도 잘 잡아주고 있어요.
선수들이 말씀하신 대로 여유가 생긴 것도 보이는 게 뭐 아나, 소전이 극단적으로 사이드 도는 것만 봐도 여유가 있는 거고, 그리고 그런 플레이가 팀원들이랑 콜이 안 되면 붕 뜰 수도 있는데 내가 묶어두고 있으니까 해저드 봐 이런 콜도 지금 잘 되는 게 너무 보이고요.
아, 그럼요. POTM 에이드입니다.
아, 오늘 뭐 딜러진 모두 좋았죠. 네.
자, 일단 뭐 솜브라도 있었고 소전도 있었고.
네. 그것도 큰 것 같아요. 솜브라가 됐던 거.
그렇죠.
만약에 A 선수가 솜브라가 안 됐으면은 상대가 거의 이제 뭐 딜러 밴을 했을 때 좀 흔들릴 수도 있었는데 A 선수가 이제 솜브라가 잘 되다 보니까 오히려 소전 밴을 통해서 VC가 좀 흔들릴 만한 요소들을 너무 잘 만들어줬습니다.
네.